최종 보험사 암진단금 지급해라. 그리고 보험계약 해지 불가하다. 보험금 청구의 기술 보청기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다룰 내용은 유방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진단금 청구를 했는데 보험사가 고지의무 위반을 문제로 해서 분쟁이 발생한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사고 먼저 보시면 A씨는 대학병원에서 좌측 유방암 C50 진단을 받고 본인이 가입한 암 진단금을 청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는 재진단, 보험계약 전에 재진단 받은 사실을 근거로 해서 보험계약 해지 및 암진단금 보험금 부지급 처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가 주장하는 고지의무 주장은 보험계약 전 5년 이내에 재진단 사실이 확인이 된다. 그게 14년 9월경이다. 그래서 이 질병으로 인해서 진단받은 거를 근거로 해서 재진단이다 해서 보험계약 해지 및 보험금 부지급은 타당하다라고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가 얘기하는 사실관계에 대한 내용을 보면 문제가 되는 14년 9월 검사는 보험계약 전인 14년 2월경 정기검진에서 BIRADS 검사라고 하는 유방영상검사 체계 시스템, 유방영상검사를 해서 0에서부터 6까지에 따라서 등급별로 유방암의 발생 가능성을 어느 정도 등급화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유방암의 양성에 가깝고 5나 6은 유방암의 발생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이렇게 분류 등급을 나눈 겁니다. 그 범주에서 4에 해당하는 소견을 받았고, 그래서 조직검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섬유낭성 유방 변화에 따른 추적검사, 어떤 진단이나 그런 게 아니라 추적검사 몇 년에 후에 한번 봅시다 하는 게 추적검사거든요. 권고에 따라 한 검사로 다시 해봤는데 미세석회화만 증가됐고 BIRADS 범주 검사는 0, 4가 더 안 좋다고 그랬죠. 더 떨어진 0의 소견을 받았습니다. 더 좋아진 겁니다. 그래서 추적 검찰이 이제 계속 필요하다고 했으니까 A씨는 건강보험공단에서 실시하는 2년마다 정기적 검사 외에 따로 추가적인 진단이나 유방과 관련해서 어떤 치료를 받은 사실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20년 5월 유방암 진단 전까지 진단이나 치료받은 사실이 없다는 내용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최종 판단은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보험계약 체결 후에 총 3번, 14년 9월, 15년 9월, 17년 12월 건강보험 정기검진에서 미세석회화가 증가하고 있으니 향후에 추적검사만 합시다라는 내용만 있지 추가적인 진단이나 치료를 받은 사실이 없는 점. 두 번째, 진료기록 감정을 했습니다. 그 감정상에도 미세석회화는 영상의학적 검사에서 보이는 소견이지 그 자체로 진단이 아니다. 그리고 미세석회화가 있다고 모두 유방암을 의심하지 않는다는 점의 의학적 부분들을 소견을 받아들여서 최종 보험사 암진단금 지급해라. 그리고 보험계약 해지 불가하다. 이건 보험계약 해지 사유가 아니다. 즉 피보험자가 고지의무 위반에 따른 사항이 아니니 보험계약 해지는 불가하고 암진단금 줘라고 했던 사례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 유방암 진단, 암진단금 청구했는데 고지의무 위반과 관련해서 문제가 된 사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실제 암진단금 청구한 사례에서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많습니다. 고지의무 위반이 어떤 사안이냐, A냐, B냐, C냐에 따른 부분만 다를 뿐이지 굉장히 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 보시고 유사한 사례로 보험금 분쟁이 있다라고 하면 보청기 무료 상담 주시면 저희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청기TV는 보험 분쟁 주제로 여러분께 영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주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